으니까 이제 케어를 해볼까요? 엄마가 우와 목소리 진짜 크다 해볼까?
어, 목소리
아, 아!
우와! 와, 목소리
여기 중에서 아빠가 세 개를 먹었어요.
몇 개가 있었는데요.
그러면 몇, 몇 개일까요?
질문 있습니다. 몇 개가 있었나요?
자, 여기다 쏟아볼게요. 아빠가 이 중에서 세 개를 먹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와, 일곱 개네.
정답은 두구두구두구 누가 맞힐까요?
두구두구두. 저요!
딩동댕!
딩동댕이 아니라 말을 하라 그래야지.
아직 정답 안 말했는데요.
삑! 아니에요. 마가 선생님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마가 일곱 개요.
일곱 개요.
선생님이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정답!
우와, 박수!
자, 이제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네.
자, 여기 중에서 아빠가,
사, 뭐, 뭐가 몇 개 있었는데요.
어, 음, 과자가 여덟 개 있었어요.
네. 네.
아빠가, 아빠가 두 개를 먹, 아빠가 한 개를 먹고, 엄마 한 개 먹고, 제가, 제가 두 개를 먹었어요.
네. 한 개 먹고. 네. 네.
아니, 제가, 음, 세 개를 먹었어요. 그러면 몇 개일까요? 세 개.
선생님 맞히면 어떡해요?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몇 개일까요?
콩콩이요!
네.
네 개요!
삑!
음, 똘똘이요! 똘똘이! 아이! 다섯 개입니다.
삑!
어, 다섯 개가 아닌가?
엄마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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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이고.
정답은 네 개입니다.
삑!
어, 아니래.
엄마가 정답은 엄마, 엄마가 세 개입니다.
저요! 저요, 저요, 저요.
해볼까?
세 개입니다.
정답!
우와, 박수.
예!
엄마가 우와 우리 누나 정말 정말 똑똑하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나? 해볼까?
우리 누나 정말 똑똑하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나봐.
자, 다음 문제로. 자, 여기 중에서 오징어를 아빠가
오징어가 몇 개 있는데요.
오징어 몇 마리 있는데요?
어, 여섯 마리 있어요.
네.
그리고 오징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요.
여섯 마리.
여섯 마리가 있어요.
여섯 마리 있어요. 문어, 아빠 하나 먹고, 아빠,
네. 암, 냠냠냠.
엄마 하나 먹고,
나도 먹을래요.
그림 속에 있어서 안 되는데요.
어, 그래도 먹고 싶어요.
이거 봐요. 그림 속에 있잖아요.
알겠어요.
자, 여기 중에 저, 저 하나 먹었어요. 그러면 몇 개일까요?
저요! 정답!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
제가 해볼게요. 문어 일곱 개가 있어요.
여섯 마리라고 하라.
여기 중에 여섯 마리가 있어요. 여기 중에서 아빠 하나 먹고, 엄마 하나 먹고, 제가 하나 먹었어요.
네. 네.
아빠 하나, 아빠 하나 먹고,
네.
엄마 하나 먹고, 제가 하나 먹었어요. 그러면 몇 개일까요?
정답! 두 개요!
삐!
정답!
아, 또 틀렸어.
네 마리입니다.
아, 엄마 잘 봐봐.
네.
엄마가 세 개입니다. 해볼까?
제가 정답 맞힐 거예요! 정답은 세 개입니다.
딩동댕!
우와!
자, 여기 앉으세요.
너무 신나요.
아, 하지 마, 하지 마요.
맞춰서.
자, 다음 문제로.
선생님, 저 칭찬 안 해줘요?
다른 친구도 해야죠. 다른 친구 못 판, 못 맞췄는데. 아이고. 자, 여기 중에서 아빠가 초콜릿을 아빠가 여기 중에서, 콜- 여기 중에서,
몇 개 있는데요? 몇 개가 있는데요, 초콜릿이?
여기 중에서 초콜릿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어요.
네.
여덟 개 있는데 아빠가 한 제가 두 개 먹어버렸고 제가 두 개 먹어버렸고 두 개 연태 줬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몇 개일까요?
저요! 정답! 정답은 여섯 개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땡!
아, 왜 네 개지? 여섯 개 아닌가? 정말 네 개인가요?
네. 이거 보세요.
어, 네 개구나. 아, 이제 너무 공부 열심히 했어. 이제 집에 갈래요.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엄마가 얘들아 잠깐만 해볼까?
왜?
엄마가 얘들아 잠깐만 해볼까?
얘들아, 잠깐만. 왜요?
왜요? 이제 수업 끝났죠?
아니요. 아직 할 일이 더 있는데요.
아, 공부 이제 그만해요. 이제는 너무 열- 많이 했어요. 이제 놀고 싶어요.
이제 여기까지 배워서 곤
그거는 내일 해요. 이제는.
네모난 거 내일 할 거예요. 이건 오늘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면 내일 해요. 오늘은 그만하고요.
엄마가 얘들아 잠깐만 해볼까?
뭘 잠깐만요. 가면 안 돼요, 이제?
자, 모두 차렷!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아, 빨, 왜요?
왜요?
할 일이 더 있는데 이거 보세요.
그거는 내일 해요. 너무 힘들어요.
내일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
자, 이제 차렷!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도 같이 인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 저거 굴러갔어.